한국어를 안 배우면 망하는 나라가 있다면 믿을 수 있겠어? 매년 한국어 능력 시험을 10만 명 가까이 보고 한국어 학원 숫자만 해도 800개가 넘는 한국어 공부에 진심인 나라가 있다고 해. 바로 히말라야 산맥에 위치한 네팔이야. 네팔은 연소득이 1200불, 한화로 147만 원인데 월급으로 따지면 평균 10만 원 정도밖에 되지 않는 최빈국에 속한 나라야. 그러다 보니 돈을 벌기 위해 외국으로 나가는데 한국으로 가게 되면 200만 원 혹은 그 이상을 벌기 때문에 다들 한국어 공부에 매진한다고 해. 특히 수도 카트만두에 있는 청년층은 코리안 드림을 꿈꾸며 한국어 공부를 한다고 하는데 만약 한국어 시험에 합격이라도 하는 날엔 집안 잔치까지 벌인다고 해. 그도 그럴 것이 한국어 시험을 준비하려면 학원비를 비롯해 최대 200만 원까지 들어간다고 하니 이 정도면 일반 서민들 집안 기둥이 휘청일 정도의 금액이라고 해.
뭐야 이건?
그러니 합격하면 잔치를 벌이고 불합격하면 초상집이다란 말이 나올 정도야. 최근 네팔에선 일가족의 운명이 한국어에 달렸다는 말이 나온다는데 한국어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 느껴지지? 우리나라의 위대한 이야기가 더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